대한민국 2015년에 서점가에 강타했던 유행어가 있다고 합니다. 그 유행어가 다름 아닌 혼자 있는 시간입니다. 혼자 있는 시간. 일본 사이토 다카시 교수의 혼자 있는 시간의 힘이라는 책이 인기를 얻었다고 하죠. 저도 읽지는 못했습니다. 김종훈 교수님의 가끔은 격하게 외로워야 한다라는 책이 두 책들이 베스트셀러 20위 안에 들었다고 합니다. 또한 개인주의자의 선언, 그리고 고독이 필요한 시간, 나와 잘 지내는 연습에 등등등 혼자 있는 시간에 대한 책들이 많은 사람들에게 읽혀졌다고 합니다. 혼자 있는 시간에 대한 책들이 그렇게 인기가 있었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당연히 나홀로족이 많아지기 때문에 그러겠지요. 그리고 또 하나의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니라 사람들이 혼자 보내는 시간이 참 무료하거나 무엇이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이 책을 읽지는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서울대 배철현 교수님이 이런 글을 적었습니다. 신문에. 생각의 힘은 고독에서 나온다라고 적었습니다. 생각의 힘은 고독에서 나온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렇게 적습니다. 대한민국에 꼭 필요한 것은 혼자 있기와 혼자 생각하기라고 말합니다. 더 나아가서 그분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자발적인 고독을 강조합니다. 그냥 억지로가 아니라 자발적인 고독. 그는 더욱 흥미롭게 말을 이어갑니다. 통계를 보면 한국인은 나홀로족이 늘어가고 있는데 혼자만의 시간에 게임을 하거나 멍하니 있다면 의미가 없다. 혼자만의 시간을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 그 사람의 인생이 달라진다라고 적습니다. 그리고 또 이어갑니다. 새로운 시각에서 나를 볼 수 있어야 한다. 그러기 위해서는 묵상과 몰입을 해야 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제가 9주 동안 영성훈련의 이야기를 할 때 계속 묵상과 몰입에 대한 이야기, 금식에 대한 이야기, 호흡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했었습니다. 지난주는 simplicity, discipline, 우리 안에 신앙의 모습은 단순함과 그 다음에 검소로 나타난다고 말씀. 성서는 항상 그렇게 이야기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이야기합니다. 묵상이란 자기 자신을 100m 높이 올라가서 독수리의 눈으로 자기 자신을 본다는 거다. 찍어서 보는 거다. 개인도 그렇지만 특히 리더는 혼자 있는 묵상의 시간을 통해서 남다른 시각을 가져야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묵상을 하다 보면 몰입을 통해 연민이 생긴다고 이야기합니다. 이 부분이 아주 중요합니다. 묵상을 하게 되면 연민이 생긴다. 모든 학문의 기본은 몰입을 통한 연민이다. 동물학은 동물 입장에서 몰입해서 동물을 보는 것이고, 식물학은 식물 입장에서, 천체물리학은 별의 입장에서, 환경학은 강의 입장에서 환경을 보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이 배 교수님은 고전문학을 전공하는 학자입니다. 제 설교가 외적인 영적 훈련에 대한 고독 훈련, 침묵 훈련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오늘.
그분이 너무나도 잘 이해하고 너무나도 잘 대답을 해주었습니다. 그분이 기독교인지는 잘 모르지만 우리 기독교 2000년, 3000년에 되는 역사를 아주 통쾌하게 요약했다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아주 귀한 말입니다. 세상의 학문을 하더라도 어찌 보면 사람들이 성숙하는 것은 똑같은 원리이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현시대 사람들은 정서적으로 불안정한 외로움에 사로잡혀 있다고 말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혼자 있으면 외롭다고 이야기해요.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혼자 있으면 외로우신가요? 옆에 사람들이 있어도 외로울 때도 있죠. 그런데 예수님은 그 외로움과 슬퍼하고 있고 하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은 이렇게 제안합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처한 외로움과 슬픔과 때로는 두려움에서 그 모습에 있는 것이 아니라 구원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통치가 있는 평화의 모습으로 오기를 원하십니다. 혼자 있음, 외로움이란 사람을 두렵게 만듭니다. 그래서 항상 현대인들은 사람들이 많은 북적북적한 곳에 쫓아다니죠. 왜냐하면 외롭고 두려우니까. 그런데 그것이 어떤 문제를 일으키냐면 결국 이 사회의 어두운 쪽으로, 우리 문화 쪽으로 빠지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세상이 잘 살고 넉넉하지만 세상의 문제는 더욱더 골먹고 썩어가고 더 많아지는 이유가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정서적인 외로움과 두려움이 존재하는 세상의 대안은 무엇일까요? 20세기의 주요한 시인이면서 문학평론가인 한 분이 누구냐면 T.S. 엘리엇입니다. T.S. 엘리엇이 이 세상을 바라보면서 분석한 말이 있습니다. 어디서 세계가 발견될 것이며 어디에서 말들이 다시 울려 퍼질까? 침묵이 없는 이 세상은 아닌 것 같다라고 말했습니다. 이 세상에서 세상을 볼 수가 없고 이 세상에서 말을 들을 수도 없고 볼 수도 없다는 겁니다. 그것은 곧 이 세상이 지금 현실이 그렇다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정답은 배 교수님하고 T.S. 엘리엇이 이야기했던 것처럼 우리는 외로움과 두려움에서 자유하게 되는 그 내적인 고독과 침묵을 개발해야 합니다. 그러지 않으면 우리가 사람처럼 살아가지만 때로는 남이 이끌어놓은 대로 그냥 기계처럼 살아갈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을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혼자 있는 시간을 즐겨라.
혼자 있는 시간을 즐겨라.
네, 우리 옆에 분들 인사하겠습니다. 혼자 있는 시간을 즐기십시오. 혼자 있으면 외롭다고 느끼는 것, 그 외로움이라는 것은 이겁니다. 내적인 공허함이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시끌벅적한 막 식당에 가서 사람들하고 같이 먹어야지, 막 떠들어대야지, 뭐가 채워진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렇지만 고독은 내적인 충만함입니다.
내적인 충만함. 공허함이 아니라 내적인 충만함. 그럼 성서는 어떻게 이 고독과 침묵에 대해서 말할까요? 특히 예수님은 어떤 모습으로 우리에게 보여주셨을까요? 우리 다 함께 마태복음 4장 1절에서 2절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 즈음에 예수께서 성령에 이끌려 광야로 가셔서 악마에게 시험을 받으셨다. 예수께서 밤낮 40일을 금식하시니 시장하셨다. 사탄이 예수님을 이렇게 유혹합니다. 돌들을 빵으로 만들어라. 성전 꼭대기에 올라가서 뛰어내려라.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사탄에게 절하면, 내가 나에게 절하면 이 모든 것을 다 주겠다라고 시험합니다. 예수님은 무엇으로 물리치셨죠? 다른 것으로 물리치지 않고 말씀으로 물리치시고 시험에서 빠져나오십니다. 그리고 11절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때 악마는 떠나갔고 천사들이 와서 예수께 시종 들었다. 주목하십시오. 예수님 주변에는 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하나님은 필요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오로지 한 분만 그냥 그곳에 있으면 되는 겁니다. 사람이 필요가 없습니다. 한 분만 그냥 있기를 원했습니다. 그리고 40일 동안 금식하며 고독 가운데 침묵 가운데 있는 다음에 마귀가 사탄이 시험하고 말씀으로 물리치시는 겁니다. 이 말씀이 여러분들에게 깊은 깨달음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은 사역을 시작하기 전에 다른 예루살렘으로 가지 않고 40일 동안 금식하기 위해서 사막으로 가셨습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시키신 겁니다. 고독 안에 자발적으로 가신 겁니다. 침묵 가운데 고독을 통한 영성훈련을 하신 것이지요. 이런 내적 훈련이 없이는 사탄의 유혹과 시험의 외적인 공격을 이겨낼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겉모습만 화려한 신앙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넘어지기 십상인 것이죠. 다 함께 마태복음 14장 13절 우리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그 말을 들으시고 거기에서 배를 타고 따로 외딴 곳으로 물러가셨다. 이 소문이 퍼지니 무리가 여러 동네에서 물러나와서 걸어서 예수님을 따라왔다라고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그 말을 들으시고 거기에서 배를 따로 외딴 곳으로 물리시고 혼자 가십니다. 사람들하고 있지 않고. 다 함께 마가복음 6장 31절 우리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나를 따로 외딴 곳으로 와서 쉬어라. 거기에는 오고 가는 사람도 하도 많아서 음식을 먹을 조차 없었기 때문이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사람들이 많은 곳에 가서 막 열심히 북적하게 먹어라. 그래야지 잘 되는 것 같아. 라고 말씀하지 않으시고 와서 쉬어라. 어디요? 외딴 곳으로 가서 쉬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푸신 후에 다 함께 우리 14장 23절 우리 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무리를 헤쳐 보내신 뒤에 예수께서는 따로 기도하시려고 산에 올라가셨다. 날이 이미 저물었을 때에 예수께서는 홀로 거기에 계셨다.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푸시고 난 다음에 사람들하고 모여서 야, 너무나도 큰 일이 있었어요 라고 막 축하도 하고 막 해야 될 텐데 예수님은 그러지 않으셨습니다. 무리를 헤쳐 보내신 뒤에 따로 기도하시려고 산에 올라가셨습니다. 한적한 곳에 가서. 날이 이미 저물었는데도 예수께서는 홀로 거기에 계셨습니다. 다 함께 마가복음 1장 35절 우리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이른 새벽에 예수께서 일어나서 외딴 곳으로 나가셔서 거기에서 기도하고 계셨다. 예수님은 할 일이 없으셔서 아침 일찍 기도하러 가신 게 아니라 그냥 항상 가신 겁니다. 다 함께 누가복음 5장 15절에서 16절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의 소문이 더욱더 커지니 큰 무리가 그의 말씀도 듣고 또 자기들의 병도 고치고자 하여 모여들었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외딴 데로 물러가셔서 기도하셨다. 아멘. 마태복음 17장에서는 변화산에 올라가셔서 예수님은 혼자 계셨습니다. 그리고 환상 속에 모세나 엘리야하고 만나셨습니다. 그리고 26장에도 마지막 주님 십자가에 돌아가시며 잡히기 전날 밤 겟세마네 동산에서도 혼자 계셨습니다. 종합해보면 이겁니다. 예수님이 고독한 장소를 찾으신 것은 정기적인 훈련이었고 정기적인 사이클처럼 돌아가는 것이었다는 겁니다. 따라서 우리도 이런 한적하게 혼자 있는 장소를 찾는 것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디트리히 본회퍼 목사님, 유니언 신학교 맨하튼에 있는 신학교에서 교수로 그리고 영주권까지 다 줌에도 불구하고 모든 사람들이 히틀러가 옳다고 교회들이 막 박수치며 찬양하고 있을 때 그것이 아니다라고 생각하면서 감옥에서 죽어갔다. 지금도 수많은 사람이, 저를 비롯해서 수많은 사람이 존경하는 목사님. 그냥 죽어갔지만 세상 사람들이 그렇게 따라가려고 하는 그분이 이렇게 그의 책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저도 가지고 있는 책이지만 Life Together라는 책을 지었습니다. Life Together의 첫 번째 제목이 시작하는데 첫 번째 제목이 이겁니다. The Day Together. 우리가 함께하는 것. 두 번째 제목이 이겁니다. The Day Alone. 혼자 있는 것. 목사님은 영적인 성공을 위해서 함께 살아가는 것, 그것 못지않게 중요한 것이 고독과 혼자 있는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랑하는 예배자 여러분, 혼자 있음에 두려워하지 않고 정기적으로 고독 훈련을 즐기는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고독과 침묵의 관계는 무엇일까? 고독과 침묵의 관계는 지금 제가 이 책, 유명한 책이죠. 이 책의 순서대로 나갑니다. 오늘은 고독과 침묵에 대한 훈련입니다. Celebration of Discipline인데 그분이 리차드 포스터인데 리차드 포스터의 또 하나의 유명한 북이 뭐냐면 Prayer, 기도라는 책입니다. 저도 10여 년 전에 한국에서 읽었던 책인데요. 그분은 best-selling author예요. 그리고 레바노레라고 하는 공동체, 영성 공동체를 섬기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제가 좋아해요. 왜냐하면 말만이 아니고 생각만이 아니라 삶을 그대로 살고 계시기 때문에 그래요.
그분이 침묵과 고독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우리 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침묵이 없다면 고독도 없다. 두 번째 읽습니다. 침묵은 경청하는 행동을 포함한다. 침묵이 없다면 고독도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외로움이 고독이 아니라는 거죠. 비록 침묵이 말이 없는 것을 포함하지만 그 침묵은 항상 경청하는 행동을 포함한다는 거예요. 그는 더욱더 자세히 말합니다. 단순히 하나님의 음성을 가슴속으로 경청하는 것이 없이 말하는 것을 멈추는 것은 고독이 아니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아주 정확한 말을 한 겁니다. 제가 아주 좋아하는 학자인데 C.S. 루이스, Pure Christianity, 순전한 기독교, 기독교인이라고 하면 다 한 번씩은 읽어봤던 책이죠. 지금도 저도 또 읽고 있습니다. 날마다. 그가 썼던 책 중에 Surprised by Joy라는 거예요. The Shape of My Early Life. 한국어로 번역되기를 예기치 못한 기쁨이라는 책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우리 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입 다물고 눈과 귀를 여세요라는 겁니다. 모든 목사님들과 신앙인들이 C.S. 루이스의 책을 좋아하고 C.S. 루이스를 아주 존경합니다. 근데 그 사람이 Surprised by Joy라는 책에 딱 그렇게 적었습니다. Shut your mouth. Instead of that, open your eyes and ears. 입을 다물고 눈과 귀를 여세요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다음에 제가 설명합니다. 거기에 무엇이 있는지, 무엇이 있었는지, 또는 다른 곳에 무엇이 있는지 생각하지 마십시오. 그것은 반드시 와야 한다면 나중에 올 것이에요. 그 말은 무슨냐면 하나님이 하시게끔 놔두시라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 좋은 것을 위한 참된 훈련이 항상 예비되어 있으며 만약 그것을 복종할 경우 항상 크리스천의 삶을 위해 참된 훈련이 도움이 될 것이다라는 건 뭐예요? 입을 다물고 눈과 귀를 열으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시는 것을 보라는 거죠. 여기가 있었는지 없었는지 너무 왔다 갔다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서는 또 어떻게 말할까요? 야고보서 3장 1절에서 12절 말씀, 침묵 훈련이 얼마나 대단한 것인지를 잘 말해주고 있는데 우리 다 함께 우리 5절, 6절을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혀도 몸의 작은 지체이지만 엄청난 일을 할 수 있다고 자랑을 합니다. 보십시오. 아주 작은 불이 굉장히 큰 불을 숲을 태웁니다. 그런데 혀는 불이요, 혀는 불의의 세계입니다. 우리 8절, 10절. 혀는 걷잡을 수 없는 악이며 죽음에 이르게 하는 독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같은 입에서 찬양도 나오고 저주도 나옵니다. 나의 형제자매 여러분, 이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샘이 한 구멍에서 단물과 쓴물을 낼 수 있겠습니까? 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이 있다고 하는데 거기서 악의 물이 나올 수가 없다는 것을 성서는 이야기합니다. 성서는 이렇게 중간에 하는 것은 없습니다. 그냥 악이면 악, 그냥 선이면 선, 때로는 좀 미안한 이야기지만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서 눈물 흘리면 가능하겠지요. 그러니까 성서는 그냥 정확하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전도서 우리 3장 말씀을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일에는 다 때가 있다. 세상에서 일어나는 일마다 알맞은 때가 있다. 말하지 않을 때가 있고 말할 때가 있다. 만약 우리가 영성훈련을 따르는 제자라면 오늘 특별히 오늘 말씀 우리가 침묵훈련에 대한 것, 고독훈련에 대한 것인데 그것을 만약 따르는 제자라면 우리는 무엇이 필요한지 언제 필요한지를 잘 구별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 다 함께 전도서 5장 1절에서 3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말을 꺼낼 때 함부로 입을 열지 말아라. 서원하고자 지키지 못할 바에는 차라리 서원하지 않는 것이 낫다. 너의 혀를 잘못 놀려서 그 죄를 짓지 말아라. 라고 전도서는 그렇게도 이야기합니다. 그럼에도 왜 우리는 침묵하지 못할까요? 우리는 왜 침묵하지 못할까요? 당연히 외롭고 두려움도 있겠지요. 우리 한번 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혼자 말없이 있으면 무력하게 느끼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혼자 말하지 않고 있으면 무력하게 느끼는 거예요. 교회에서도 막 시끌벅적해야지 막 은혜 받는 것처럼 느껴지고 막 그냥 사람들이 많이 모여야지 막 은혜 받는 거라고. 성서는 그렇지 않습니다. 많이 모이면 항상 하나님을 흩으셨습니다. 많이 모이고 높이 올리면 항상 하나님을 무너뜨리셨습니다. 왜요? 인간의 한계가 거기에 존재하기 때문에. 인간은 그것을 넘어서기가 힘듭니다. 저도 똑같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말로 타인을 통제하고 조정하는 데 익숙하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다른 사람 안에 들어가서 그 사람의 말을 들어야지 편한 거예요. 그리고 내가 저 사람한테 간섭을 해야지 편한 거예요. 그래야지 외롭지 않기 때문에, 두렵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면 침묵 가운데 있으면 누가 우리를 조정하고 내가 누구를 조정해야 될까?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조정하고 인도하십니다. 그러니까 고독 안에 들어가면 the action of listening, 하나님 앞에 듣는 것을 우리가 열어놓으면 하나님께서 조정하시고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신다는 말씀입니다. 문제는 우리가 하나님을 완전히 신뢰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분께 조정하도록 내려드리지 못한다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기 때문에 인간들에게, 사람들한테 가서 말을 듣기를 좋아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기 때문에 칭찬 한번 해줘야지 열심히 하고 위로 한번 해줘야지 열심히 하고 다른 사람의 위로 막 들으려고 난리를 법석을 떤다. 하나님하고는 아무 상관없는 거예요. 하나님은 전혀 관심이 없는 겁니다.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기 때문에. 따라서 침묵은 신뢰와 아주 직접적인 관계가 있는 겁니다. 침묵은 곧 우리는 하나님이 얼마나 내가 하나님을 신뢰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잣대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혀는 삶과 신앙을 통제하는 최고의 강력한 무기입니다. 그래서 침묵은 영적 훈련의 가장 깊이 있는 훈련 중에 최고봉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교만하고 타인을 무시하는 것, self-justification, 자신의 의, 내가 조금 더 똑똑하고 내가 조금 더 신앙이 높고 내가 조금 더 하나님 은혜를 많이 알고 교회를 오래 다녔다고 생각하는 그것을 침묵이 멈추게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따라서 침묵의 열매 중에 하나는 뭐냐면 하나님이 우리의 의가 되게 하는 자유함입니다. 내가 막 의인인데 침묵은 뭐냐? 내가 의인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내 의가 아니라 하나님이 내 의가 되고 그것을 자유하게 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여기서 튀어나오면 그냥 끝입니다. 안 나와야 되는 겁니다. 마르다와 마리아도 그렇고 탕자의 형도 그렇고 모든 사람이. 그 다음에 우리의 최초의 인류의 최초의 살인자였던 가인도 그렇습니다. 그냥 가만히 있었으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나가면 안 되는 겁니다. 내가 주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가 되게 하시는 것. 지난주에 말씀드린 simplicity discipline. 어떤 사람이 저 사람이 신앙이 좋다고 해도 믿지 마세요. 왜요? 그 안에 simplicity가 없으면 증거가 없는 겁니다. simplicity가 뭐예요? 우선순위가 하나님께 주는 거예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지 않고 다른 어떤 것이 크더라도 신앙이 좋다고 인정할 수가 없습니다. 성서에서 인정한 경우가 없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어요. 42명의 왕이 있었는데 33명이 악한 왕, 나머지 9명 중에 3명은 턱걸이, 나머지 서너 명은 하나님이 인정해 준 왕. 그러니까 우리가 보기에 다 대단하다고 왕님 하지만 신앙으로 인정 안 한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사울 왕이 악한 왕이고 악령이 들었어도 20년 동안 왕위를 구가했습니다. 그것도 아주 능력 있는 왕으로. 누구 때문에? 다윗 장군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바라보는 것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내가 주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가 되는 것. 그래야만 우리가 하나님께서 인정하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혀는 우리의 영적 상태를 나타내주는 온도계입니다. 또한 혀는 우리의 영적인 온도를 통제하는 온도 조절 장치가 되는 겁니다. 1170년에 스페인의 성 도미니코 신부가 계셨습니다. 그분도 유명하신 분인데 그분이 성 프란시스 신부님을 한번 찾아갔습니다. 이태리에 계시니까 찾아갔는데 방문하면서 서로 만났어요. 서로 미팅을 가졌는데 참 우스꽝스럽게도 둘이 만나는 동안에 한마디도 안 했다. 우리는 언제 말이 필요한지 어떻게 말해야 하는지를 배워야 합니다. 이것이 진정한 침묵과 고독의 훈련입니다. 둘은 말을 하나도 안 해도 수없는 글을 썼습니다. 둘이 그냥 묵상 가운데 있습니다. 토마스 머튼 책 중에 이건 좀 다른 건데요. The Spring of Contemplation, 제가 요즘에 읽고 있는 책이에요. 이거는 Silence, 침묵에 대한 이야기예요. 그분의 책 중에 Thoughts in Solitude, 우리가 고독 안에 있는 생각들이란 책이에요. 한국에도 번역되는데 그분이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나의 인생은 듣는 것이다. 그분은 말하고 계신다. 나의 구원은 듣고 응답하는 것이다. 이를 위해서 나의 인생은 침묵해야 한다. 그래서 나의 침묵은 나의 구원이다라고 유명한 이 학자가, 영성학자가 이야기합니다. 왜 그럴까요? 침묵으로 고독하는 순간에 주님이 말씀하시고 찾아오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시끌벅적할 때도 오시기도 하세요. 그렇지만 대체적으로 고독하고 그 만나는 순간에 주님이 찾아오시기 때문에 분주함과 성공지향과 물질이 우상이 되는 인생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가 없어요. 듣고 반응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토마스 머튼은 Thoughts in Solitude 그 책에 이렇게 또 이야기해요. 만일 우리의 인생이 쓸모없는 말들로 가득 차고 있다면 우리는 마지막 때에 결코 아무것도 들을 수도 없으며 결코 아무것도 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주님 만나는 날. 왜냐하면 우리가 무엇이라고 말해야 되는 마지막 결정의 순간, 예수님 만나는 그 순간에 우리는 아무 말도 할 수 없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다 보여줄 거니까. 그럼 고독훈련에 들어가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 이 책에서는 이렇게 제안해요. 우리도 충분히 생각할 수 있는 겁니다. 첫 번째 이겁니다. 작은 고독의 시간들을 이용하여 우리 하루를 채우자는 겁니다. 우리 안에 삶의 순간들이 24시간 있는데 너무 바쁘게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바쁨 가운데 고독의 시간, 침묵의 시간을 좀 이용하자는 거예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침묵과 고독의 시간을 짧게라도 갖자는 겁니다. 아침에 일어나서든 아니면 밥을 먹는 어디든 짬짬이 갖자는 겁니다. 화장실이든 어디든. 두 번째, 침묵과 고독을 위해서 조용한 장소를 찾거나 만들자는 겁니다. 일주일에 하루는 비워놓는다. 일주일에 오후 반나절은 비워놓는다. 어떠한 일이 바쁠지라도 한 달에 딱 하루는 쉰다, 이틀은 쉰다. 그런 사람이 저에게 이야기하면 아, 신앙을 잘 살려고 하시는군요. 그런데 항상 바빠요. 그러시군요. 안녕히 가세요. 우리의 삶 안에 어떻게 해서든 우리의 삶을 쪼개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려고 하는 노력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러지 않으면 제가 목사여도 하루 종일 바쁘면 하나님 생각이 하나도 안 납니다. 꼭 나야지 좋냐 안 나야지 좋냐 그런 이야기는 이미 접어놓고 저도 하나님의 생각이 전혀 안 납니다. 저도 바쁘면 제 아내와 제 딸의 생각이 안 나는데 하나님 생각이라고 나겠어요? 당연한 것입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우리가 고독훈련과 혼자 있음에 대한 훈련을 잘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어떻게 알 수 있을까? 우리 다 함께 예수님의 사역을 보면 알 수 있는데 우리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고독, 침묵의 열매는 타인을 향한 긍휼과 감각이 성숙해지는 것이다. 진정한 고독과 침묵에 있는 사람의 열매는 예수님처럼 되는 겁니다. 긍휼과 헤아림과 그런 다른 사람에 대한 감각이 성숙해지는 거예요. 막 이게 아니고 예수님은 침묵하고 난 다음에 공통적으로 어떤 거였냐? 십자가에 죽으러 가셨고 그 다음에 오병이어의 기적도 만드셨고 사람들을 치유하시고 사람들을 안아주셨습니다. 그래서 시간과 침묵의 고독의 시간을 보낸 후에는 항상 사람들에게 긍휼과 헤아림의 마음이 넓어졌습니다. 그래서 고독훈련은 우리를 진정한 정서적 영적인 자유를 가져다 주는 겁니다. 왜요? 내가 여기를 이 사람은 좋아 안 좋아 이걸 했던 것을 넘어가게 해주기 때문에.
타인을 용납할 수 있게 하기 때문입니다. 토마스 머튼의 이야기를 하고 마칩니다. 그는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깊은 고독 안에 있다는 것은 내가 나의 형제를 진정으로 사랑하는 광대함을 발견한 것이다. 그러니까 깊이 있는 하나님의 묵상 가운데 고독 안에 들어가면 내 바운더리가 경계를 넘어간다는 것입니다. 그냥 혼자 있는데 뭐 이게 고독이 아니고 정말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내 안에 충만함이 넘쳐서 바운더리가 넘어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이렇게 적었습니다. 내가 더욱 깊은 고독에 잠기면 그들을 향한 애정이 더 생긴다라고 말합니다. 고독과 침묵은 그들이 무엇을 말하는 것에 요지부동하는 것이 아니라 형제들 그들 자체를 사랑하도록 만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제가 놀라운 것은 이 배현진 교수가 기독교인지는 뭔지 모르지만 고전문학을 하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딱 짧은 글에 요약을 했는데 고독 안에 들어가면 자발적인 고독하면 연민이 생긴다고 이야기하는 게 너무나도 기독교적이고 예수님적이고 그 다음에 토마스 머튼이 고백했던 것처럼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묵시가 없었던 시절 400년을 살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고독하셨습니다. 그리고 고독 끝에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 뭐냐? 마구간의 말구에 예수님을 보내셨습니다. 예수님도 마구간에서 고독하셨습니다. 화려함이 있는 게 아니라. 예수님의 사역을 시작하기 전에 대도시 예루살렘과 화려한 삐까번쩍한 곳에 보내지 않고 사막에 보내셨습니다. 고독하게 하시고 40일 동안 금식하게 하셨습니다. 혹시 어둠의 터널을 지금 걷고 계신 분들 계십니까? 상처나 시험이 슬그머니 들어왔다고 느끼십니까? 지금이 침묵과 고독의 시간입니다. 외로움과 상처와 눈물의 시간이 아니라 침묵과 고독의 시간. 그것은 곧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시간입니다.
아멘.
그 유명한 바울도, 그 엄청난 화려한 인생을 살아갔던 바울도 다말섹에서 깨지고 난 다음에 어디로 하나님께서 보내셨어요? 아라비아 광야로 3년에서 5년 동안 갔습니다. 모세가 그 엄청난 세계 최고의 나라 이집트에서 왕자로 살았는데 하나님께서 쓰시려고 어디로 보냈어요? 미디안 광야로 몇 년? 40년 동안 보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다시 한번 쓰시려고 어디에 몇 년 동안 보냈어요? 광야에 40년 동안 보냈습니다. 모든 기독교의 역사의 많은 사람들은 광야의 길에 묵상하는 사람들입니다. 고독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앞에서 막 뛰어다니고 정신없이 다니는 사람들은 앙꼬 없는 찐빵이 될 가능성이 많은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속에 여러분 안에 일반적인 삶 안에 침묵과 고독 안에 들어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사랑하는 예배자 여러분, 침묵과 고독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응답하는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너무 외롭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아, 주님께서 나에게 지금 대화하자고 말씀하시는 것이구나 라고 생각하고 입을 닫고 눈과 귀를 여십시오. 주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그렇지만 바로미터가 뭐예요? 경계를 넘어가면 그것은 옳은 고독이고, 내 안에만 머물러 있으면 그건 고독이 아니라 어둠의 세력이 여러분을 이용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모습이 그렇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시간 다 함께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